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복죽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전복을 제가 먼저 이렇게 손질을 해줬어요. 손질하는 방법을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아직 살아있는데 솔로 전복을 이렇게 문질러 줘야 돼요. 최대한 깨끗하게 문질러 주시고요. 사이드 쪽도 이렇게 하셨으면 숟가락을 안쪽에 집어넣어서 전복을 빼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쭉, 쭉, 쭉 빼내면 되는데, 내장은 냅두고 살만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전복 내장은 이쪽에다가 따로 모아서 긁어 놓도록 할게요. 숟가락으로 나머지를 쏙쏙 긁어서 넣고, 전복 내장은 이쪽에 믹서기에 넣어서 갈아주도록 할게요. 쭉쭉. 네, 이렇게 해서 전복 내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쪽에 이빨이 있거든요. 이쪽은 이렇게 잘라서 빼면 이빨이 빠집니다. 이건 버려주시고 이거를 잘라주도록 할게요. 나머지 전복은 버터구이로 제가 할 거거든요. 칼집을 이렇게 내줄게요. 네, 불을 올려주고요. 여기에 참기름을 전복 잘라준 거를 넣겠습니다. 볶아주세요. 볶아졌으면 30분 정도 불려준 찹쌀을 집어넣을게요. 2컵 정도 집어넣고요.
쌀이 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줄게요. 물을 조금 추가해 줄게요. 물을 한 번에 다 붓지 않고 계속 졸여가면서 추가할게요. 그러면 좀 더 맛있거든요. 타지 않게 잘 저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익으면 국간장으로 좀 간을 좀 해줄게요. 좀 심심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데워졌으면 아까 갈아뒀던 전복 내장을 집어넣도록 할게요. 이거는 옆에 끓도록 두고요. 버터를 넣을게요. 버터 넉넉히 한 스푼 넣고, 버터가 다 녹으면 아까 손질해뒀던 이렇게 잘라줬던 전복을 넣어서 구워주도록 할게요. 버터 너무 센 불에 올리시면 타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뒤집어 가면서 구워주세요. 소금 간을 살짝 해주고요. 해주고 잘 익게끔 구워줍니다. 전복은 다 구워졌으면 자, 이렇게 해서 전복죽이 완성되는데요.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죠. 죽을 그릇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전복 내장에 감칠맛이 있고요. 전복살, 전복이 적당히 식감이 있으면서 생 전복과는 다르게 좀 부드러운 맛이 있네요. 좀 맛있게 된 것 같아요. 미원을 좀 더 넣으시면 좀 더 맛있거든요. 네, 오늘 이렇게 전복죽과 전복 버터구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